안녕하세요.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인생이라는 시간, 누구나 태어나서 자신의 삶을 살아가면서 자신이 꿈꿔온 어떠한 그런 삶을 위한 노력, 어린 시절에 내가 꿈꾸었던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은 과연 몇이나 될까요? 오 년 전에 꿈꿔왔던 그런 삶, 또는 십 년 전에 꿈꿔왔던 그러한 삶, 과연 오 년 후 또는 십 년 후 자신이 꿈꿔왔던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사람의 수는 얼마나 될까요? 칠십팔 년생 여성 보디빌딩 그리고 physique 종목을 위해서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지도받기 위해서 저를 찾아왔던, 그리고 다이어트 전문가 과정을 통해서 과학적인 건강을 중심으로 하는 다이어트를 지도하는 퍼스널 트레이너로서 제이의 삶을 시작한 한 가정의 어머니, 두 아이의 엄마, 한 남자의 아내, 가정에 충실한 그러한 삶, 그리고 또 다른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 오늘도 노력을 하는 다이어트 전문가 과정을 통해서 회원님들의 올바른 다이어트, 건강을 중심으로 하는 과학적 다이어트를 지도하고 있는 저의 제자를 넘어 현재 저희 스튜디오에서 회원님들의 건강을 위한 지도를 하고 있는 배서영 퍼스널 트레이너, 또 다른 자신의 목표인 대회 출전을 위해서 개인 운동 중인 모습을 영상으로 촬영해 보았습니다.
자신의 가정에 충실하며 찾아주시는 회원님의 목표 역시 자신의 목표처럼 소중히 여기고 어떠한 강요가 없는 스튜디오지만 회원님들이 이용하는 스튜디오를 위해서 스스로 시설 관리에도 신경을 쓰는 기본을 갖춘 트레이너를 찾기 매우 힘든 현재 시대, 이러한 시대 속에서 기본에 충실하며 트레이너로서 그리고 한 가정의 어머니로서 자신의 삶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한 걸음 나아가는 저의 멋진 제자이자 저의 스튜디오 배서영 선생님의 삶이 앞으로 달달해지기를 소망해 봅니다.